기억상 이 두 친구들은 지금까지 세 번은 리뷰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아예 안하고 갈 수는 없는 한정pick들이니 이 둘에 대한 얘기는 가볍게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그 이전에 유카리와 렌게도 같이 나옵니다. 렌게는 얼마 전에 끝난 종전시에서 좀 잘 쓰였었죠. 이게 답니다. 유카리와 렌게가 메인으로 들어가는 곳은 어디에도 없어집니다. 그러니 본격적으로 수즈나 먼저 보겠습니다. 수즈나는 이엑스 스킬엔 집중 공격, 일수에는 치명 데미지 저항력 감소 디버프가 있습니다. 프론트 딜러다 보니 기본적인 평딜도 좋고 평타 육 회당 발동되는 일수와 공격속도 증가인 전무이성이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전무 효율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사용처가 꽤나 명확합니다. 현재는 세트의 분노에서 사쿠라코와 자리 경쟁을 합니다. 빨간공 저격요원이면서도 평딜도 알차게 집어넣죠. 그래서 사쿠라코나 수즈나 중 한 명이 있다면 백구 층 클리어까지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즈에서는 비록 랜덤성은 없어졌다고나나 장기전을 위해서 집중 공격을 발라놓는 게 편한데 그 역할을 수즈나가 합니다. 루나틱에서는 거의 무조건 들어가는 집공요원 중 하나가 되기도 하고요. 예소드에서도 이 페이지 집중 공격 요원으로 잘 들어갑니다. 노아가 집공의 반각이라면 이 친구는 집공의 치뎀 저항력 감소입니다. 예소드는 자체로 삼백 퍼센트의 크뎀 저항력이 있습니다. 이걸 수즈나의 일수로 대략 삼십 퍼센트 이상 떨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없거나 혹은 노아를 쓰기 전 혹은 쓴 후에 파티에 들어갈 수 있죠. 고점이 꼭 아니라고 해도 단순히 클리어만 본다고 하면 수즈나는 사성으로도 루나틱까지 잘 들어갑니다. 이 정도만 보면 수즈나의 사용처는 다 확인했습니다. 지금 나온 모든 사용처에서 수즈나가 없으면 안되는 인권pick이라면 제가 진지하게 픽업을 고려하라 하겠지만 일단 세트에선 더 이상 메인 딜러가 아닙니다. 쿠로코 하나만 키워놔도 공은 수로코로 깨고 넘길 수 있을 정도로 진작에 필수pick에서 내려왔습니다. 고즈에서도 빌리던가 두 파티로 쪼개서 가던가 해서 수즈나의 의존도가 엄청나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메인스트림권까지는 딱히 꼽지는 않으나 하이엔드권에 진입할수록 점점 꼬아지는 고인물 전용 픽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유가 되면 수즈나는 챙겨가도 좋습니다만 패스때 쓸 청이석을 땡겼을 정도까지는 아니다로 마무리하고 수치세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저 헐렁한 수영복이 굉장히 매력적인 수치세입니다. 수치세는 일단 이엑스 스킬과 일수에 스턴이 달려있습니다. 애용품 일 티어만 장착해주면 이엑스 스킬로 십칠 점 삼사 초를 줄 수 있고 일스까지 곁들이면 이십 초를 넘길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호드랑 호버크래프트 insane 이상 난이도에서는 카요코를 쓰기 싫은데 고점은 보고 싶다. 그럼 이 친구를 썼습니다. 카요코의 페닉션 리트로 고생하는 동안 수치세는 이엑스 딸깍만 하면 곧바로 한 바퀴가 돌아갔기 때문에 굉장한 편의성을 제공하였죠. 하지만 토먼트 이상에서는 어느 수준 이상 최고점이 목표다. 그럼 카요코 페닉션 리트를 필수적으로 해야 했습니다. 이게 수치세 이엑스를 세 번 맞추는 것보다 훨씬 빨리 들어갔기 때문에 토먼트 고점을 볼 때는 결국 카요코의 기용은 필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루나틱으로 넘어가면 카요코 페닉션 리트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엑스와 일스를 다 묻혀도 십팔 점 일팔 초만 들어가는데 호버 루나틱에선 이십 초를 채워야 하죠. 호드 토먼트에서도 이 때문에 카요코와 후부키를 같이 투입했는데 바로 이게 호버에서 카요코는 설거지 픽으로 떨어진 이유가 되었습니다.
근데 호버나 호드 말고 다른 곳에는 안 들어가나요? 네, 그 어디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른 곳에 써볼까 싶어도 육 코스트라는 너무 높은 코스트량으로 인해 씨씨가 목적이면 차라리 히우미를 쓰는 게 더 나을 정도였죠. 이제 마무리해보자면 둘 다 토먼트권까지는 딱히 아쉬울 게 없습니다. 수즈나는 특히 조력자란 선택지가 있죠. 고즈 토먼트 최고점에서 루나틱까지를 노리는 사람들이나 좀 꼬아지지 다른 곳에서는 수즈나를 대신할 픽이 많으니까 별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청이석 여유가 되는 게 아니면 길게 고민하지 말고 다음 달 중순 이후에 예정된 패스까지 청이석 잘 아끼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기야행 픽업 가이드도 얼른 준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또 만나요.